지나였습니다. 찬 바람만 맴도는 텅 빈 시골집. 온몸으로 서늘한 공기가 폐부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다섯 해 전 남편 준혁 씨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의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뒤흔들 것입니다.
시청자님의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깊은 산자락에 홀로 남겨진 시골집. 남편 준혁 씨가 사라진 지 벌써 오 년째입니다. 새벽녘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찬 기운에 저는 이불을 더욱 끌어당겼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은 이미 제 일상이 되어버렸죠. 거실 한편에 놓인 낡은 사진 속 준혁 씨는 푸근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늘 곁에 있을 줄 알았던 그의 온기는 이제 낡은 옷가지에 겨우 남아 있었습니다. 준혁 씨는 말이 없고 조용한 사람이었습니다. 농사일 말고는 세상을 등진 듯 살았죠. 마을 사람들은 그를 산지기라고 불렀습니다. 워낙 외딴 곳이라 이웃도 드물었고 오가는 사람조차 없으니 준혁 씨와 저는 이 세상에 단둘이 남은 것 같았습니다. 비록 가난했지만 저희의 삶은 평온했습니다. 저는 그 평온이 영원할 줄 알았습니다. 어느 날 이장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준혁 씨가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사고 현장에는 시신은커녕 그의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변호사에게서 경찰은 수개월을 수색했지만 결국 행방불명으로 종결됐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가 죽었다는 것도 그가 사라졌다는 것도요. 연락이 왔습니다. 준혁 씨가 남긴 유언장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평생 남에게 해끼칠 일 한 번 없이 살아온 그에게 무슨 유언장이 필요했단 말입니까? 변호사 사무실에 도착했을 때 저는 낡은 봉투 하나를 건네받았습니다. 봉투 안에는 손때 묻은 종이 한 장과 낡은 열쇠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유언장에는 뜻밖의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세상 모든 비밀은 가장 익숙한 곳에 숨어있는 법. 오래된 우물 옆 사라진 시간을 찾아라. 이게 전부였습니다. 저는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장난도 아니고 이게 유언장이라니요. 하지만 저는 알 수 없는 확신에 사로잡혔습니다. 준혁 씨는 평생 쓸데없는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남긴 이 마지막 말에는 분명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 것입니다. 그 열쇠와 함께요. 그날부터 저는 유언장의 의미를 풀기 위해 매일 집안을 뒤지고 주변을 살폈습니다. 오래된 우물 옆이라는 말에 저는 집 뒤편에 흉물처럼 방치되어 있던 낡은 우물가로 향했습니다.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 있었고 오랜 세월 아무도 찾지 않은 듯 섬뜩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녹슨 두레박줄을 당겨 안을 들여다보니 바닥에는 흙탕물만 가득했습니다. 열쇠는 어디에 쓰라는 것일까요? 한참을 서성이다 우물 옆 돌덩이를 발견했습니다. 여느 돌멩이와 다를 바 없는 투박한 돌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끌렸습니다. 그 돌을 힘껏 들어 올리자 밑에 숨겨진 작은 나무 상자가 드러났습니다. 오래된 나무 상자를 들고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낡은 열쇠를 상자 구멍에 조심스럽게 넣자 묵직한 소리를 내며 잠금 장치가 풀렸습니다. 상자 안에는 빛바랜 서류 뭉치와 함께 낯선 가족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앳된 준혁 씨와 함께 모르는 여인, 그리고 어린아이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준혁 씨가 결혼 전에 다른 가정을 꾸렸다는 말인가요? 충격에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배신감과 혼란스러움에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서류들을 살펴보니 더욱 충격적인 내용들이 드러났습니다. 준혁 씨는 단순한 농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때 유명한 문화재 발굴 전문가였다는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진 속 여인은 무려 삼십 년 전 이 지역에서 실종된 독립운동가의 후손이자 재력가의 딸이었습니다. 서류에는 그녀의 이름과 함께 거액의 유산에 대한 언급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준혁 씨가 그 유산에 숨겨진 보물을 찾기 위한 임무를 맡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보물은 바로 이 외딴 시골집이 위치한 산 아래에 숨겨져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그 보물을 찾아 독립운동가의 뜻을 기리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준혁 씨의 갑작스러운 실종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이 비밀을 알고 준혁 씨를 노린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때 마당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서둘러 상자와 서류들을 감췄습니다. 문틈으로 밖을 내다보니 낯선 남자 두 명이 집 주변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흡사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 같았습니다. 준혁 씨가 남긴 유언은 단순한 유산이 아니라 위험천만한 비밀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저는 상자를 다시 숨기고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듯 했습니다. 이제 이 외딴 시골집은 저에게 더 이상 평온한 보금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남편의 사라진 진실을 밝히는 동시에 저와 이 집을 지켜야만 하는 절박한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밤늦게까지 서류를 읽고 또 읽었습니다. 낯선 이름들, 오래된 지도 조각, 그리고 이 지역을 개발하려는 거대 기업의 이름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들이 이 보물의 존재를 알고 있다는 듯이요. 준혁 씨는 그들의 눈을 피해 이 모든 것을 숨기려 했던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의 실종은 이들과 관련이 있을 터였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 준혁 씨의 뒤를 이어 이 비밀을 밝혀내야 한다고. 그것이 그에 대한 저의 마지막 사랑이자 의리일 것이라고요. 사라진 남편의 유언은 제게 거대한 숙제를 남겼습니다. 저는 유언장의 마지막 구절을 다시 되뇌었습니다. 사라진 시간을 찾아라. 그것은 단순히 보물을 찾는 것이 아니라 준혁 씨가 숨겨야 했던 진실의 시간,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숭고한 독립운동가의 정신을 찾아달라는 염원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주저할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의 명예를 지키고 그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던 가치를 이어나가야 했습니다. 비록 외딴 시골집에 홀로 남겨졌지만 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유언은 저를 움직이는 강한 힘이 되었습니다. 그의 사랑과 용기가 저와 함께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숨겨진 비밀은 우리 부부의 삶을 관통하는 거대한 역사의 한 조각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 시골집이 단순한 집이 아닌 수많은 진실이 봉인된 거대한 상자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이제 저는 남편이 남긴 마지막 유언의 비밀을 파헤치고 진실을 세상에 드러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이 아무리 험난할지라도 저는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준혁 씨가 지키려 했던 모든 것을 이제 제가 지켜낼 것입니다. 저 미연이 홀로 맞서야 할 이 거대한 진실의 여정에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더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곧 진실을 밝히는 빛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가 남긴 마지막 흔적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때로는 삶의 의미를 송두리째 바꿀 만큼 거대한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주인공 미연 씨처럼 우리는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잊고 있던 내면의 강인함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용기 없는 발걸음으로 미지의 세계에 뛰어드는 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의 부재가 남긴 상실감을 넘어 그의 유언을 통해 자신의 삶을 재정의하고 새로운 사명을 찾아 나선 미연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와 용기 있는 선택에 대해 깊은 성찰을 안겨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